무서운 것에 익숙해지면 무서움이 사라질 줄 알았다. 익숙해질수록 더 진저리 쳐지는 무서움도 있다는 것을 그때는 몰랐다. 오늘 읽을 소설 임솔아 작가의 최선의 삶이라는 소설 표지에 적힌 내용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출간되어 많은 독자들에게 사랑받았고 영화로도 제작되어서 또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이죠. 소설책이니까 먼저 읽어보시고 듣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어둡고 아픈 내용을 담고 있는데 그 문장 하나하나는 굉장히 무겁거든요. 중장편 소설을 이렇게 잘 벼려낸 문장으로 이어내는 것이 정말 힘들어요. 그런 차원에서 아주 잘 만든 문장을 좋아하시는 분, 군더더기 없는 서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찝찝한 여운을 남기게 하니까 독서 후에 오는 그 사유를 즐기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릴게요. 늘 말씀드리지만 소설책이니까 해석이나 요약이 아닌 제가 개인적으로 책을 읽고 들었던 감상을 위주로 말씀드린다는 점 짚고 가겠습니다. 그럼 살펴볼게요. 임솔아의 최선의 삶입니다. 세 명의 중학생, 강희, 소영, 아람은 소위 말하는 탈선 청소년입니다. 이들은 집을 나와 서울로 가출을 해요. 그것이 즐거운 모험이나 새로운 삶을 위한 나아감이 아니라 지금 현실로부터 벗어나고 싶어하는 도피였기 때문에 가출 후의 생활 또한 한결같이 방황의 연속이었습니다. 아파트 옥상에서 노숙을 하고 아람은 성폭행에도 노출되고 돈도 금방 떨어지니 잘 먹지도 못하고 지저분하게 삽니다. 그들은 작은 방을 하나 얻었습니다. 강희는 횟집에서, 소영은 카페에서, 그리고 아람은 남자들의 술 상대를 하는 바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들의 삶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매일같이 술에 취해 들어오는 아람, 점점 예민해지는 소영. 특히 소영은 상대를 자신의 욕구대로 휘두르는 성향이 있었어요. 그녀의 예민함은 강희와 아람을 더욱 힘들게 했죠. 소영은 강희에게 못된 행동을 하거나 폭력을 쓰거나 혹은 성적으로 활용하기도 해요. 남에게 상처를 줘야 하거나 반대로 타인의 상처에 무심한 세상으로부터 도망치고 싶었던 강희는 이 상황에서 도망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기에 소영의 그런 행동과 태도를 감내합니다. 어느 날 소영은 느닷없이 집으로 돌아가자고 말합니다. 강희와 아람은 당황했지만 소영이 가장 이 무리 내에서 영향력이 있었기 때문에 어쩌다 보니까 그들의 가출 생활은 그렇게 끝이 납니다. 가출 후 집으로 돌아온 각자의 부모는 서로 다른 방식으로 아이들을 맞이했습니다.
소영의 부모는 소영이에게 무릎을 꿇었고 아람의 부모는 무자비하게 두들겨 팼으며 강희의 부모는 강희를 무시했습니다. 여기서 아람은 어찌 보면 좀 허허실실거리는, 그리고 한편으로는 결핍을 강하게 느끼는 아이거든요. 애정과 보살핌을 필요로 하는 아이였죠. 그러니 가출하고 나서도 강희와 소영이 각각 횟집이나 카페에서 일을 할 때 아람은 남자들과 술을 마시는 바에서 일을 하게 됐을지도 모르겠어요. 한 번은 아영이 고양이 한 마리를 주워옵니다. 그냥 약해 보여서 얘한테 우리가 필요할 것 같아서 고양이를 그냥 데리고 온 거예요. 예, 그렇게 같이 살다가 소영에 의해서 다시 집으로 갈 때도 이제 고양이를 데리고 갔는데 아버지는 아람을 두들겨 패는 것은 물론이었고 고양이까지도 어딘가로 처분해버립니다. 애정이 필요한 아이가 애정을 받지 못해서 애정을 줄 곳을 찾았지만 그조차도 허락하지 않는 부모. 아영의 삶엔 어떤 고통과 갈증이 있었을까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아무튼 학교로 돌아온 뒤 세 사람의 관계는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특히 소영의 폭력성이 점점 심해졌고 이제는 주변의 친구들이 소영을 멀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소영은 강희와 아람 그리고 주변 친구들에게까지 폭력을 휘두르며 그들을 공포로 제압합니다. 소영에게 반기를 들면 더 큰 복수가 뒤따랐기 때문에 누구도 소영을 거스를 수 없었습니다. 결국 소영의 폭력은 강희에게도 향하게 되거든요. 다른 친구들이 소영 때문에 크게 다치고 학교에 나오지 않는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강희는 자신 또한 크게 위험할 수 있다는 공포를 느낍니다. 강희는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했지만 그 결과는 오히려 강희를 더 고립시킬 뿐이었습니다. 강희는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서 진짜 식칼을 티셔츠에 둘둘 말아 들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어, 나중엔 강희가 아영과 둘이서만 두 번째 가출을 하기도 하고요. 또 그 와중에 배신을 당하기도 해요. 고통을 피한 곳에 천국이 없다는 말이 있죠. 강희는 그렇게 고통을 피해 또 다른 고통, 고통을 피해 또 다른 고통으로 갔고 결국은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됐어요. 강희는 자신을 벼랑 끝으로 몰아넣은 것이 소영이라고 생각을 하자 그녀를 찾아가 칼을 휘두릅니다. 우리는 성장한다라는 말을 좀 관용적으로 사용합니다. 특히 아직 미숙한 존재가 어른이 되기 위해 나아진다는 의미로 이 십 대에게 자주 쓰기도 하죠. 성장소설, 성장영화, 성장이야기라고 하면서 어떤 비슷한 서사와 비슷한 고난을 묘사하기도 해요. 어른들은 이 모든 고난이 너를 한 단계 성장시킬 거야, 이런 말도 쉽게 합니다.
그러나 많은 아이들은, 아니죠. 아이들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사람들 개개인은 각자의 죽음을 각오하면서 치열하게 고난을 견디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우리 어른들은 너무도 편리하게도 그저 성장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며 그들을 격려하고 고난을 이겨낸 아이들을 보면서 칭찬을 해줍니다. 반면 이겨내지 못하고 방황하는 혹은 어른의 기준에서 성공하지 못하고 실패한 아이들을 외면하거나 혹은 다른 곳으로 쉽게 떠넘기기도 합니다. 마치 십 대가 느끼는 통증이 어른이 느끼는 것보다 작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어른들이 알려주면 고분고분 알아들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굉장히 편리한 자세로 그들을 대하기도 합니다. 사람은 한없이 이기적이라 자신이 부담스럽지 않은 만큼만 혹은 자신의 도덕성을 충족시켜주는 정도만 타인에게 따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겪는 통증이 심할수록, 어른이 상상하는 선을 넘을수록 우리는 오히려 그들에게 무책임해지기 쉽습니다. 이 소설 속 세 아이가 그랬죠. 그들은 가출 청소년, 이상한 곳에서 일하는 미성년자, 세상 무서운 줄 모르는 아이들로 불렸고, 이야기 후반부에서는 폭력 청소년이라는 꼬리표까지 달게 됩니다. 친구에게 지지받고 싶고 사람이 필요했던 아이들은 폭력을 선택하게 되고 따돌림을 활용했습니다. 방황을 수습하지 못하고 치료의 적기를 놓치게 되면 결국 이렇게 무기를 휘두르면서 서로에게 상처를 내게 됩니다. 이 책은 어른들이 방황하는 아이들에게 해왔던 무지한 손가락질에 대해서 마치 복수라도 하듯이 매 문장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상처를 굳이 굳이 들여다보게끔 만듭니다. 어른과 세상을 탓하는 문장이 아니라 진짜 그들이 힘든 것들을 제대로 보여주거든요. 굉장히 건조한 문장들로요. 그래서 더더욱 돌처럼 무거운 무게감이 마음속에 좀 이렇게 느껴졌습니다. 어, 이 책의 표지에는 굉장히 가녀린 소녀가 주먹을 꽉 쥔 채 서 있습니다. 그 주먹이 불합리함에 대한 저항이든 뭐 더 나은 삶을 위한 의지의 표현이든 상관없습니다. 다만 그 주먹을 따뜻하게 감싸쥐고 괜찮다고 힘 풀어도 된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고통이 너를 성장시킬 것이라는 말은 신화와 같은 얘기라고 생각해요. 아파야만 하는 성장이야 라고 하면서 아이들에게 거짓말을 하고 싶지도 않아요. 단지 너무나 힘든 일들이 이 약한 아이들한테 일어나지 않기를, 혹은 혹시나 그런 일들, 그런 방황을 할 때는 든든하게 그들이 필요한 것들을 제공할 수 있는 어른이 있다는 것을 전달해주고 싶은 마음이 조금 들더라고요.
저는 뭐 이 책을 읽고 이런 생각과 관점이 좀 강하게 들었는데, 감상하시기에 따라서는 어린 아이들 뿐만 아니라 약한 존재 혹은 어떠한 사투를 벌이고 있는 존재, 그리고 그들이 만나게 되는 사회 혹은 개인들에 대해서 좀 고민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혹은 뭐 개인 내적인 것에 집중할 수도 있고요. 너무나 뚜렷한 주제, 뚜렷한 이야기지만 굉장히 다양한 감상이 가능한 책입니다. 이 책 혹은 영화도 좋아요. 소설의 내용들을 많이 각색하지 않고 어, 이 책이 전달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온전하게 잘 담아냈거든요. 어, 최선의 삶, 책이든 영화든 감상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나누고 싶네요. 청취자 의견 도서 추천은 언더라인북 앳 지메일 닷컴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